다음 정부는 임기 첫날부터 새로운 공간에서 새로운 방식으로 국정을 시작할 것입니다.
봄꽃이 지기 전에는 국민 여러분들께 청와대를 돌려드리고 국민 여러분께서 그 아름다운 산책길과 일상을 회복하는 날에 청와대를 거닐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국정 현안을 놓고 국민들과 진솔하게 소통하겠습니다.
용산 땅은 사실 대한민국 국민 입장에서는 이를테면 오욕의 역사가 있는 곳입니다.
그렇죠. 예. 예.
우리 대통령이 꼭 이 청나라 군대, 일본 군대가 주둔했던 곳에 꼭 가야 되겠습니까? 뭐 일설에는 무슨 풍수가의 자문 아니냐 이런.
음.
진정한 구중심처의 탄생이다. 국방부 청사는 합동참모본부 건물과 나란히 있어 민간인 출입이 엄격하게 통제된다. 국방부와 합참지휘부가 비슷한 시기에 사무실을 연쇄적으로 옮기게 되면 통신과 지휘상 혼선과 공백이 초래된다. 국군 통수권자가 초래하는 안보 공백이다. 윤 당선인이 공언했던 선제 타격의 첫 대상이 국방부인가?
오 년 전 광화문 시대를 열겠다며 문재인 대통령에게는 뭐라 말할 테입니까? 내로남불 디엔에이를 끝까지 버리지 못한 모습입니다.
비서동에서 대통령의 집무실까지 올라가는데 상당한 시간이 소요됩니다.
대통령께서 찾으시면 뭐 일 분 안에 대통령을 뵐 수 있는데 집무실과 비서동이 멀리 떨어져 있어서 그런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 이전한다라고 하는 그런 논리는 아마 어디서 나왔는지는 모르.
당선인께서 그동안에 이제 그 대통령실 슬림화 이런 거를 좀 강조를 하셨는데 대통령 슬림화를 주장을 하셨는데.
잘 안 들립니다. 대통령 슬림화라는 건 어, 물리적인 슬림화를 말씀하시는 건가요? 아, 죄송해요. 아, 대통령실?
지금부터 제이십 대 대통령직 인수위원회 현판식을 거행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늘 제이십 대 대통령직 인수위원회가 정식으로 출범합니다. 인수위의 매 순간순간은 국민의 시간입니다. 특히 코로나가 다시 가파르게 확산되고 있는데 코로나 비상대응 특별위원회에서는 영세 자영업자 소상공인분들에 대한 신속한 손실보상과 더불어 방역, 의료 문제 등을 중점적으로 다뤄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